알로라 민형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예고한 것처럼 오늘은 소드실드 카드박스 세트 1격 개봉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수록되어 있는 프로모션 팩을 포함해 다양한 팩에서 어떤 카드들이 나올지 기대되네요. 소드실드 카드박스 세트 1격의 외관을 살펴보면 먼저 일격 우라오스 VMAX가 큼지막하게 그려져 있고, 구성품으로는 프로모션 한 팩, 한정 카드박스, 일격 마스터와 쌍벽의 파이터가 각각 15팩씩 수록되어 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뒷면을 살펴보면은 그러한 정보를 잘 압축해 두었네요. 포장에 상당히 신경을 썼다고 느껴지는 게 카드 박스가 혹시나 상하지 않도록 두꺼운 종이로 한 장을 덧댔고 흔들리지 않도록 밀봉이 잘 돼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안에 있는 내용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격 우라오스 VMAX가 두 면을 차지할 정도로 커졌네요. 박스를 열면 프로모션 한 팩, 일격 마스터 15팩, 쌍벽의 파이터가 15팩 들어있습니다. 먼저 프로모션 팩부터 살펴보면 일격 프로모션 팩에서는 일격 마크가 새겨져 있는 에이스번 V와 에이스번 VMAX가 등장한다고 하는데요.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VMAX 카드가 가지고 싶으니 에이스번 VMAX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저번 쌍벽의 파이터가 너무 흥해서인지 그냥 에이스번 V가 나와주었네요. 무색에너지 2개로 불꽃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50 데미지를 줄 수 있고, 불꽃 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3개 발비로 전력슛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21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다음 차례 이 포켓몬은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고 합니다. 먼저 일격 마스터부터 개봉해보고 쌍벽의 파이터 개봉해보겠습니다. 약간 이렇게 팩들이 흔들리지 않게 다시 한번 밀봉해준 것도 굉장히 세심한 배려가 느껴지네요. 저도 아직 일격 마스터에서 가지고 싶은 카드들이 꽤 남아서 이번 개봉 영상을 통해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네루미, 치렁, 글라이온, 에레키블, 마스터드 일격의 태생, 돈크로우, 깨비참, 비그킹, 골벳, 따라큐 V카드가 나와주었네요.
분떠도리, 뚜꾸리, 모르페코, 도렌진, 오! 카푸코코코 VMAX가 나왔습니다. 안 그래도 대깡이 요청에 카푸코코코 VMAX가 있었었는데 이걸로 조금만 더 모이면은 대깡이도 준비해볼 수 있을 것 같네요. 동미러, 야돈용, 주백, 염류트, 활력의 항아리, 아이엔트, 쌍검킬, 탄동, 성원숭, 엔테이, 글라이거, 가라르야돈, 선인원, 비비용, 회연, 모르페코, 멍파치, 야스퍼, 할비롱, 헬가, 에레브, 아이엔트, 돈크로우, 펄스멍, 캠프세트, 망키, 깨비드릴조, 분떠도리, 가라르야도란, 마기라스 V카드가 나왔습니다. 깨비참, 쌍검킬, 피그킹, 도렌진, 학습장치, 야돈용, 피그점프, 입치트, 시바, 동탁군, 분떠도리, 뚜꾸리, 모르페코, 킬가르도, 차옥굴, 글라이온, 밤선인, 리로우, 일격의 두루마리 분노의 권, 연무왕, 입치트, 야스퍼, 탄동, 탄차곤, 네룸벨트. 마지막 일격 마스터팩입니다. 단칼빙, 벨빌, 치렁, 에레키블, 마지막엔 애플용 V가 나와주었네요. 현재까지 일격 마스터만 15팩 개봉했는데 V카드가 4장이나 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지난번 쌍벽의파이터 개봉 영상 때 안 나왔던 VMAX 카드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울먹이, 암트르, 곤율랭, 메아리 호른, 가라르 창파나이트, 장고, 왕눈의 불카모스, 세이버리, 무겔레온, 활하르바, 장고, 내던숭이, 드레디어, 오! 가라르 썬더 V! 지난번 영상에서 보지 못했던 V카드가 나와주었네요. 투쟁 본능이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상대 필드에 있는 V 포켓몬 수만큼 이 포켓몬이 기술을 사용하기 위한 무색에너지가 적어진다고 합니다. 격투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3개로 천둥차기라는 기술로 170 데미지를 주고, 데미지를 주기 전에 상대 배틀 포켓몬에게 붙어있는 특수에너지 한 개를 선택해서 trash할 수 있다고 하네요. 오, 이건 굉장히 좋은 게 상대 필드에 V카드만 3장 있어도 천둥차기를 격투에너지 하나 발비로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 됩니다. 이 가라르 썬더 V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덱의 sub attacker로 들어가기에 안성맞춤일 것 같네요. 뿔충이, 휠구, 가라르 데스마스, 기가이어스, 곤율거니, 기그다, 치릴리, 샤프니아, 마중초롱. 자신의 trash에서 일격 서포트라는 선택해서 상대에게 보여주고 패로 가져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일격 한정이긴 하지만 XY 시절에 있던 배틀 서처가 떠오르네요. 다음 카드는 인텔리레온, 치고마, 샤프니아, 하데리어, 샤크니아, 만박쥐, 또르박쥐, 하데리어, 세비퍼, 펜드라, 볼트로스, 울먹이, 암트르, 곤율랭, 드레디어. 아, 이번엔 드디어 VMAX 카드가 나와주었습니다. 번치코 VMAX가 나와주었네요. 불꽃 에너지 하나 발비로 꽉 쥐기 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상대의 다음 차례 이 기술을 받는 포켓몬은 후퇴할 수 없다고 합니다. 무색에너지 2개로 다이블레이즈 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130 데미지를 주고 자신의 trash에 에너지를 한 장씩 붙인다고 하네요. 에너지라고 언급되어 있기 때문에 특수에너지 카드도 가능합니다.
마디네, 또르박쥐, 초라기, 닥트리오, 카렌의 신념. 이거는 저번 박스에서 못 봤던 카드네요. 이 차례에 자신의 일격 포켓몬에 사용하는 기술이 상대의 배틀 포켓몬에게 주는 데미지는 상대가 이미 가져간 prize 장수 한 장당 플러스 20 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4장을 가져갔으면 80 데미지가 추가되겠네요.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아쉬울 때도 있을 것 같아서 투입하는 거는 조금 고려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딜리버드, 초라기, 단굴, 딱충이, 연속해서 V카드가 나왔네요. 이번에는 가라르 프리저 V가 나왔습니다. 이걸로 지난번 영상을 포함해서 가라르 3세의 V카드들은 모두 보여드린 게 되겠네요. 가라르 프리저 V는 재구축이라는 특성을 지니고 있어서 자신의 차례에 패 2장을 trash하면 한번 사용할 수 있는 특성으로 자신의 덱을 한 장 뽑는다고 하네요. 썬문 <laughs> 버전 때는 한 장을 버리고 두 장을 드로우하는 조로아크 GX 카드가 있었는데 그립습니다. 조로아크 GX님. 기술은 초에너지 하나와 무색에너지 2개로 사이코빔이라는 기술을 사용해서 110 데미지를 주고 상대의 배틀 포켓몬을 혼란으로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패 2장을 버리면서 드로우를 한다는 점에서 매드파티 덱과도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딜리버드, 워글, 가라르 파오리, 독파리, 다이맥스 나무 언덕, 휠구, 가라르 데스마스, 워글, 나루김, 가라르 데스팔, 요테리, 활하르바, 치릴리, 바랜드, 도적, 불카모스, 치고마, 뿔충이, 화강돌, 쉐이미. 마지막 쌍벽의 파이터 팩입니다. 초라기, 딜리버드, 단굴, 가라르 창파나이트, 브리문.
소드실드 카드박스 세트 일격에서는 프로모션 팩에서는 에이스번 V, VMAX 카드로는 카푸코꼬꼬 VMAX와 번치코 VMAX, V카드로는 따라큐, 마기라스, 에프룡, 가라르 썬더, 가라르 프리저가 나왔네요. 이렇게 해서 소드실드 카드박스 세트 일격을 개봉해 보았습니다. 일격을 개봉했으니 당연히 쌍벽을 이루는 연격 또한 개봉해 봐야겠죠. 당연 소드실드 카드박스 세트 연격 또한 준비되었으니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민바.